안녕하세요. 흥미로운 어원 이야기로 단어를 쉽게 암기하는 방법을 알려드립니다. bury란 단어에 대해서 언급을 하려고 하는데 bury는 뭐 묻어두다 또는 뭐 감싸다, 가리다 이런 뜻이 있죠. 연관 단어는 정말 쉽습니다. 햄버거예요. 햄버거 단어인데 이쪽에 이 부분의 뜻이 뭐냐, bury 이쪽 부분의 뜻이 뭐냐면 감싸다, 보호하다입니다. 감싸다, 보호하다. 어, 햄버거에 대해서 뭐 뒷이야기가 좀 많이 있어요. 그 독일에서 뭐 나왔네요. 나왔다는 거. 근데 단어 암기를 위해서 이렇게 정리하시면 돼요. 그 햄을 빵 조각 사이에 잘 감싸 놓은 것. 그게 바로 햄버거다. 이렇게 정리하시고 bury 외울 때 햄버거를 끼고 외우시면 쉽게 외울 수 있습니다. 또 게다가 옛날 유럽의 많은 도시들은 이 부르그로 끝나요. 영어 발음은 burg 이렇게 되는데 이 함부르크, 룩셈부르크 할 때 이런 식으로 부르그로 끝나는데 이 비유알이 바로 원래는 감싸다, 보호하다 이런 뜻이었어요. 또 게다가 harbor란 단어도 있습니다. harbor 하면은 항구라든지 은신처를 나타내요. 이쪽 부분이 다 어원이 같아요. 이게 감싸다, 보호하다인데 이 HAR 부분의 뜻은 뭐냐면 사실은 이게 군대예요, 군대. 군대인데 군대가 이 보호하는 곳 이런 뜻이거든요. 원래는 군대가 보호하는 곳 또는 군대가 주둔하는 곳에서 이 항구나 은신처인데 이게 어떻게 해서 항구가 되었냐면 옛날에 로마 시대 때 그 지중해 연안을 끼고서 군대가 주둔하는 주둔해서 지키는 곳이 사실은 항구였어요. 그래서 유명한 곳이 어디냐면 그 한니발의 카르타고. 카르타고가 바로 항구 도시였고요. 또 그 클레오파트라하고 알레, 클레오파트라하고 안토니우스가 그 있었던 곳, 그게 바로 알렉산드리아죠. 이게 다 유명한 항구들입니다. 군대가 다들 주둔하면서 지키고 있었죠. 이런 연유로 인해서 옛날에 그 이렇게 지중해 연안을 끼고서 군대가 주둔하는 곳이 바로 항구였었기 때문에 harbor 이렇게 된 것이었어요. 그래서 은신처라는 뜻도 있습니다. 군, 어, 쉽게 그냥 외우시려면 어 그냥 이걸 갖다가 은신처 또는 그 옛날에 지중해에서 군대가 주둔하고 있었던 곳, 항구 이런 식으로 정리하시면 아주 쉽게 또 외울 수 있습니다. 이게. 음, 그리고 이 HAR 부분은 군대란 뜻인데 어, 군대가 경비를 서주는 곳 이런 그 의미의 대학교도 있어요. 그게 어디냐면 바로 하버드라고. 이쪽이 이렇게 연결되고 이건 지키다예요. 그래서 영어로 지키다가 뭐냐면 ward된다. 뭐 guard 이렇게 다 어원이 같아요. 사실은 싹 다. 이런 식으로. 이 W는 V가 두 개 합쳐진 겁니다. 그 어원이 이게 두 개 다 뿌리가 같아요. 어, 그래서 이 정도로 해서 외우시면 아주 쉽게 외울 수 있고, 넘어가서 이번에는 vinegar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려고 하는데, vinegar 하면은 식초예요. 식초는 예전에 어떻게 초기에 어떻게 만들었냐면 포도주를 이게 쉬게 해서, 즉 발효시켜가지고 찌르는 맛이 나게 하는 것, 즉 톡 쏘는 맛이 나게 한 데서 식초를 식초라고 불렀대요. 그래서 포도주, 그게 뭐냐면 예전에 와인이죠, 와인. 와인. 어, 이런 식으로 다 어원이 같아요. 여기도 브이더블유 이렇게 딱 돼 있죠. 게다가 포도 덩굴 이런 걸 갖다 뭐라고 그러냐면 vine이라고 불러요. 이게 포도 덩굴입니다. 이런 식으로 다 어원이 같아요, 지금. 싹 다. 그러면은 이 뒤에 is 이쪽 부분은 뜻이 뭐냐? 이게 바로 이게 찌르다 쏘다 이런 뜻입니다. 찌르다 뭐 쏘다. 그래서 날카롭게 찌를 수 있는 그 날 있죠. 날을 갖다가 영어로 뭐라 그러냐면 엣지. 이게 테두리나 날을 나타내죠. 뭐 날이라든지 테두리. 또 ear도 있습니다. Ear은 귀라는 뜻 말고 벼나 뭐 보리, 밀 등의 이삭을 나타내기도 해요. 이삭은 이게 끝이 날카롭게 싹 이게 날카롭게 올라왔는데 이렇게 생긴 거예요. 여기 잘 보시면 이런 식으로 해서 끝이 굉장히 날카롭게 다 올라와 있죠. 이런 식으로. 이게 바로 날카롭게 올라와 있다 해서 이삭 이렇게 된 것이었습니다. 또한 egg 하면은 이게 달걀이라는 뜻도 있지만은 자극하다 이런 뜻도 있어요. 이 자가 뭐냐면 바로 찌를 자자예요. 찔러서 흥분시키는 것이죠. 그게 바로 이 자극하다인데 여기 보시면 이게 다 이게 찌르는 거하고 싹 다 관련되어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. 너무나 외우기 쉽죠, 이게. 자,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